얘 다 뺀 거야?
응.
조금이네. 뱀이 많아서 그런가? 자, 여러분 오늘도 수입이 왔는데요. 지금 박스가 이 정도 박스가 되는데 안에 내용물은 지금 스티로폼 박스로 4개 나왔죠. 근데 지금 일단 동물은 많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뭐 기존에 있던 애들이고 요 정도로 들어왔네요. 동물 가격만 600만원 들었는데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소개를 간단하게 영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쪽부터 해야 되지? 일단은 도마뱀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fat-tail gecko입니다. Fat-tail gecko 이렇게 아멜이죠. 아멜. 이렇게 아멜 fat-tail gecko. 모처럼 좋은 가격에 이제 성체 오퍼가 와가지고 제가 낼름 샀죠. 낼름 샀는데 크기는 조금 성체라기에는 조금 작네요. 겨울을 지나고 바로 이제 mating을 준비해야 되는 그 정도 사이즈 같고요. 그 다음에 수컷들은 좀 빵실한 친구들로 잘 왔습니다. 수컷이고요. 요것도 수컷. Fat-tail에는 일단 이렇게 줄이 가 있는 애가 있고 줄이 안 가 있는 애가 있죠. 개인적으로는 줄이 가 있는 애가 좋은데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냥 다 줄 가 있는 걸 좋아하세요. 이거 살짝 한번 따주세요. 지금 영상을 도와주시는 분은 이제 더브리더스의 회장님이죠. 삼산동 세댁님이십니다. 얼굴 찍으면 안 되지? 찍어?
니?
응, 안 돼. 자, 이렇게 생겼네요. 색감은 좀 이뻐요. 여기 탈피 껍데기 조금 붙이고 있고, 아, 휴지네.
휴지야.
똥도 쌌네요. 수컷 2마리, 나머지 암컷입니다. 자, fat-tail은 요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bearded dragon 보여드릴 겁니다. Bearded dragon 제로 세 종류로 제가 데려왔고요. 여기 딱 보시면은 제로 het hypo, 여기는 제로 transl het hypo, 여기는 제로 hypo transl이죠.
더 어둡게 나온다.
이게 기본적으로 transl이 들어가면은 색감이 좀 어둡게 보여요. 성장하면서 좀 밝아지긴 하는데 hypo가 붙어도 transl이 이제 있기 때문에 색깔이 그런 거야. 자, 여기는
더 검은타야? 뽀얗게 까맣다 이거야?
컷. 자, 여기는 제로 het hypo니까 그냥 제로라고 보시면 되고 색감은 이렇습니다.
응.
역시 성장을 하면서 조금 더 화사해지죠.
노말백.
제로 transl het hypo. 이 친구는 het으로 hypo를 갖고 있긴 하지만 transl이기 때문에 가장 셋 중에는 가장 까맣다고 볼 수가 있어요. 사이즈는 제법 있는 사이즈로 잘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바로 cristatus 맞나? 학명이? Helmeted iguana라는 친구입니다. 이거 살짝 까주세요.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안 튀어나와. 이거 느려.
저희가 여러 번 수입을 했었던 친구인데 대부분 개체들이 전부 다 이제 WC다 보니까 굉장히 약해요. 근데 이번에 좋은 CB 개체가 있어가지고 수입을 했습니다.
예쁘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고 분양이 안 되더라도 저도 이제 키워보고 싶어서 욕심을 내서 데려온 친구입니다.
이름이 뭐라고?
Helmeted Iguana.
저기서 할 걸 그랬나?
넣어주세요. 꼬리 조심하시고.
꼬리, 꼬리. 안 들어가.
그 다음에는 Flying Gecko입니다. 가격은 좀 저렴한 편인데도 굉장히 좀 아름답고 비싸 보이게 생겼죠? 실제로 보시면 정말 비싸 보이게 생겼어요. 저기 뭐 마다가스카르나 뭐 뉴칼레도니아 비싼 gecko에 비해서도 외모가 전혀 꿀리지가 않는. 사실 처음 봤을 땐 징그러웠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가성비 나오는 잘생긴 gecko인 것 같습니다. 10마리 딱 데려왔고 성별 구분도 굉장히 쉬워요. 근데 왜 다 암컷이라고 써있어? 이거 이 친구들 성별 잘 구분해서 암컷이라고 써놓은 건지 홀라당 까보면 바로 나오거든요. 차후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따로 암컷을 주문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써있네요. 통 재활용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이제 내년부터 사이테스에 등재가 돼가지고 떡상 예상입니다. 떡상 예상. 바로 Black Spiny-tail Iguana죠. 사실 저희도 지금 데리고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떡상 예정이어가지고 데려왔습니다. 저 보이시죠? 기존에 데리고 있던 친구들이 한 3마리 남았는데 추가로 데려왔어요. 몇 마리 주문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이 친구들하고 싸우지 않고 잘 지낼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현재 크기는 저희가 데리고 있는 친구들과 뭐 비슷비슷합니다. 야채 먹고 사료 먹고 곤충 먹고 다 잘 먹는 친구들이니까 대형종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실 만한 Black Spiny-tail Iguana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바로 한 마리를 주문해도 세 마리가 된다는 전설의 Emerald Swift Lizard죠. 사실은 이 친구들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기는 좀 힘든데 대신 사진으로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잘생겼죠? 가격은 굉장히 저렴해요. Emerald Swift Lizard 이번에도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얼굴이 진짜 맹추같이 생긴 두꺼비가 있는데 Spadefoot Toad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극혐하는 두꺼비 중에 하나인데 생각 외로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번에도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빠른 분양이 됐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White Tree Frog Blue 개체인데요. 색감이 지금은 좀 어두컴하네요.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양서류들이 대체적으로 수입 과정에서 데미지 있고 폐사되는 경우도 좀 있는데 그래도 이번 친구들은 별탈 없이 잘 들어왔습니다.
푸릇푸릇하죠? 그 다음에 이제 ornate pacman이 또 들어왔습니다. Pacman 처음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두말할 거 없이 바로 ornate pacman 키우시면 됩니다. 가장 키우기 쉽고 우리나라 기후에 적합하고 튼튼하고 잘 먹고 많이 먹고 똥도 많이 싸는 친구들이 바로 ornate pacman이기 때문이고요. Ornate pacman은 현재 저희도 데리고 있지만 추가로 6마리 들어왔고, 그 다음에 pacman 중에서 가장 크게 자라는 pacman이 뭐예요? 대답해봐요.
브라질리아.
바로 그겁니다. Brazilian pacman 1, 2, 3. 3마리 데려왔습니다. 1, 2, 3.
근데 왜 색이 다 달라?
다른 게 좋지. 그래야 고르는 맛이 있잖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뱀을 보여드릴 건데, 뱀은